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가위를 앞두고 있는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사일 오후 한 시 오십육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한가위를 앞두고 있는데 성남 재개발 시장은 여름부터의 그 뜨거운 열기가 아직 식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수진 일 구역의 매물이 워낙 귀해져서 이제는 육억 이하로 투자할 수 있는 매물이 손가락 꼽을 정도여서 육억 미만 매물 중에 하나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보겠습니다. 키워드. 이제 키워드가 초급매 초자는 빠지고 나올 것 같습니다. 대부분 매물이 그냥 급매입니다. 소액투자 성남재개발 건축심의가 통과된 수진 일 구역에 공시지가 높은 다가구주택이 하나 나왔습니다. 공시지가가 높으니까 매매가도 낮지 않게 나왔습니다. 칠억 오천만 원요. 현금 오억 오천만 원 필요한 소액투자 매물입니다. 이제 소액투자 육억 미만은 소액투자가 아니라 초소액투자라고 불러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성남을 뛰어넘는 거대한 도시 탄생 메가시티. 성남재개발 수진 일 구역은 메가시티로 거듭납니다. 성남재개발 수진 일 구역은 웅장한 상가 출입구를 기획하고 있고요. 성남재개발 수진 일 구역은 오로라필드, 커뮤니티파크, 크리스탈밸리 등의 개념도 도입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물건인가요? 대지가 십칠 점 칠구 평, 약간 작아 보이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공시지가가 높기 때문에 공시지가가 어느 정도 높나요? 구역 평균 대비 이십오 점 구 퍼센트, 사분의 일이 높으니까요. 이게 십칠 점 십팔 평에 사분의 일, 사 점 오 평. 실제로는 이 물건은 이십이 평 이상, 평균적인 매물의 이십이 평 이상에 해당된다고 하겠습니다. 건물 백 점 칠삼 제곱미터, 네, 원 플러스 원 이런 거 해당 사항 없습니다. 매도 희망가 칠억 오천만 원인데 이 칠억 오천만 원은 금년도 개별주택 공시가격 이억 육천구백만 원에 이 점 칠구 배에 해당됩니다. 추정되는 프리미엄은 이억 사천팔백만 원이기 때문에 어, 초급매물 임계점인 이억을 벗어나는 그냥 급매물이 되겠습니다. 임대차 보증금은 이억이고요. 그래서 임대차 보증금을 제하면 현금 소요액은 오억 오천만 원인 그러한 투자 물건입니다. 사용승인일이 천구백팔십오 년이고요. 금년도 개별주택 가격이 이억 육천구백만 원, 금년도 개별 공시지가가 제곱미터당 사백사십만 칠천 원으로 수진 일 구역 평균 대비 약 이십오 점 구 퍼센트가 높은 상황입니다.
음, 디테일을 보겠습니다. 수진 일동 팔백 번지대에 있고요. 대지가 십칠 점 칠구 평이지만 공시지가가 사백사십만 칠천 원요, 제곱미터당. 수진동 평균보다 이십오 퍼센트 정도 높기 때문에 실제로는 한 이십이 평 되는 걸로 생각을 해야죠. 건물은 평균값 백 점 칠삼 제곱미터고요. 남동향. 매도가격 칠억 오천만 원은 평당 사천이백십칠만 원이지만 높은 게 아니죠. 왜냐, 공시지가 자체가 높으니까요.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보증금 이억을 제하면 현금 투자 소액은 오억 오천만 원입니다. 금년도 개별주택가격 이억 육천구백만 원과 금년도 개별공시지가 제곱미터당 사백사십만 칠천 원을 감안하면은 내년에 있을 감정평가에서 오억 이백만 원을 받을 것 같고요. 칠억 오천만 원에 구입하신다면 추정되는 프리미엄은 이억 사천팔백만 원입니다. 이 물건으로 내년 하반기에 권리자 분양을 신청하면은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를 위해서 팔천육백만 원의 분담금이 발생할 것으로 보입니다. 칠억 오천만 원을 구입해서 여보세요? 네네. 아, 됩니다. 어, 오시면 제가 설명드릴 겁니다. 아, 오시면 제가 설명드릴 겁니다. 아, 그런 거 없습니다. 그런 거 없고요. 설명 들으셔야 됩니다. 예, 예, 예. 오시지 않, 않으면은 설명, 저기, 저기 이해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지금은. 일단 오시, 사무실로 오셔야 됩니다. 네. 없습니다. 그런 거. 네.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를 신청하는데 분담금은 팔천육백만 원요. 그래서 칠억 오천만 원에 구입해서 팔천육백만 원 하면은 팔십사 제곱미터 확보원가는 팔억 삼천육백만 원이 되고 칠 년 후 이천삼십 년에 입주 예상 시세는 십사억 오천만 원이어서 칠 년간 기대수익은 육억 천사백만 원이 되는 그러한 투자 물건입니다. 음, 급매물 현황 한번 보겠습니다.
거래가 꽤 되, 되어버렸고 보류 물건이 많아서 음, 중개 가능한 매물이 별로 없습니다. 일 번 매물 육억 사천만 원 매물 보류됐습니다. 이 번 매물 어, 단층주택입니다. 육억 오천만 원인데 임대차를 지금 놓을 수 어려운 상황에서 현금소액 육억 오천만 원인 단층주택이 있고요. 어, 육억 오천만 원에 오억 오천오백만 원 보류됐고요. 육억 오천만 원에 육억 삼천오백만 원 보류됐고요. 육억 팔천만 원에 육억 오억 천구백만 원 보류됐습니다. 육 번 매물요. 칠억에 보증금 일억 칠천만 원에서 오억 삼천만 원에 투자할 수 있는 매물 어, 이천삼 년산 있고요. 비슷하게 칠억에 보증금 일억 일천만 원에서 오억 구천만 원으로 투자할 수 있는 매물 이천사 년 건축물 있고요. 어, 팔 번 매물, 구 번 매물 칠억에 보증금 이억, 칠억 삼천만 원에 보증금 일억 육천만 원 역시 보류되었습니다. 십 번 매물 칠억 오천만 원, 보증금 일억 구천만 오백만 원에 월세 오십만 원, 어, 위반 건축물이고 임대사업 승계하는 조건 이 물건이 있고요. 십일 번 육 미터 도로변에 어, 칠억 오천만 원에 보증금 이억인 매물, 투자금 오억 오천만 원 매물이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이고요. 십이 번 매물이 현재 상태에서 가장 초급매물에 해당되는 추천 매물입니다. 어, 칠억 오천만 원에 공시가격도 삼억 천만 원으로 높고요. 어, 공시가격 대비 매도가가 이 점 오 배가 되니까 초급매물에 해당되고요. 보증금도 많이 들어서 현금 투자금도 최소 오억 천육백만 원, 대지도 이십 점 삼 평. 어, 그래서 현 시점에 추천 매물입니다. 십삼 번 매물 어, 칠억 팔천만 원에 보증금 이억에서 오억 팔천만 원이고요. 십사 번 매물은 팔억에 보증금 이억, 현금 소액 육억인데 음, 옥상 중개기에서 연간 사백이십만 원씩 과외 수입이 생기는 그러한 물건이라고 합니다. 십오 번 매물 어, 아직도 계약이 안 됐나요? 네, 상업지역에 있습니다. 대지가 이십사 평, 건물이 사십구 평, 프리미엄이 일억 조금 넘는 어, 가장 수익성이 좋은 그러한 매물입니다. 원 플러스 원 매물, 원 플러스 원 매물도 음, 칠사삼구가 가능한 팔억 오천만 원 매물이 거래가 됐고요. 팔사삼구가 가능한 팔억 칠천만 원 매물이 거래가 되어서 이제, 어, 현금 육억 이하로 할 수 있는 매물은 이 번 팔억 삼천만 원 매물요. 보증금 삼억에서 오억 삼천만 원 매물, 어, 하나만이 남았습니다. 대체적으로 투자금이 상당히 높아져서 이제 추석 이후에는 일반 매물도 육억 아래에 거래될 수 있는 매물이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실거래가 보겠습니다. 구월에, 어, 벌써 여덟 건이 거래됐다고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음, 일 번 매물, 그 이 층에 미등기인 매물을 제외하고는 모두가 다 공시가격이 이억 칠천육백만 원 상위권이죠. 이억 칠천육백만 원에서 삼억 이상 되는 아주 내용이 좋은 물건들이 위주로 거래가 됐습니다. 평균으로는 아직 공시가격의 이 점 오 배 아래였으니까 구월까지는 아직 초급매물 거래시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팔월에 아홉 건이 거래됐었고요. 칠월에 열네 건이 거래됐었습니다. 이 분기에 열여섯 건, 일 분기에 열아홉 건이 거래됐습니다. 어, 현재까지 이천이십삼 년 전체로, 어, 삼십오 건, 사십구 건, 오십팔 건, 예, 육십칠 건 정도 거래가 된 걸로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성남재개발 수진 일 구역은 이천이십 년 구역 지정됐고요. 작년 시월에 시공사 선정됐습니다. 대우건설, 현대건설, 디엘이엔씨 컨소시엄이고요. 내년에 시업 사업 시행인가, 내후년에 관리처분인가, 그 다음에 이주민 철거하면 이천이십칠 년에 일반 분양에서 이천삼십 년에 입주가 추정됩니다. 신축 오천육백육십팔 세대, 관리자 이천육백여 분 정도 되-, 되는, 어, 그러한 사업장입니다. 사업 시행자는 엘에이치, 시공자는 메가시티 사업단입니다. 성남재개발 급매물차들은 뉴타운 공인중개사사무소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